5, 4, 3, 2, 1.
안녕하십니까? 인사 왜 안 해요? 안녕하십니까? 자, 지금 경제가 좋아졌습니까?
네. 많이 안 좋아졌습니다.
네. 지금 나라가 힘들어진 거 아세요?
네, 많이 힘들고 있습니다.
예. 그럼 뭘로 느낍니까? 뭘로?
모든 걸 보면 다 느끼죠.
그 뭐 어떤 거 얘기해봐요.
아, 식당들도 다 문을 닫고, 또 가게들이 다 문을 닫아요.
지금 제가요. 예, 지금 경제가 살아났다고 그러는데, 살아난다고 그러는데, 그 뭐가 살아났죠?
살아난 게 없죠, 지금. 네.
예, 지금 자살이 급증하고, 그리고 살기 평등한 사회가 아니라 불평등한 사회가 되고, 자, 사장님은 호남분인데 한번 시원하게 얘기해보자고. 조국 잘하는 건, 조국이 죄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무죄입니까? 무죄가 아닙니까?
죄가 많죠.
예, 그쵸? 아, 시원합니다.
그러면 문재인이가 이것을 갖다가 조국을 철저히 수사해가지고 저걸 구속시켜라.
호남분들은 멋있어. 예. 예.
이렇게 해야 되지.
해야 되지. 예.
그걸 감싸고 나가는 그 자체가 지 무덤을 파는 거예요.
예. 그리고 그 말도 안 되는 게 윤석열 뽑아놓고 조국을 감싸주고 있어.
네. 네.
예. 윤석열 잘하고 있죠.
잘하고 있죠.
그러면 하나 물어볼게요. 자, 이명박, 박원순.
네.
자, 박원순 이 양반을 세 번 뽑은 서울시 깨시민들도 노답이지만은, 자, 박원순하고 이명박 갔을 때 누가 더 잘했습니까? 당을 떠나서 누가 더 잘했어요?
이명박이 잘한 것도 있지만 또, 예, 예.
아니, 잠깐만. 자, 4대강 이런 거 다 집어치고요. 자, 청계천 잘했죠, 청계천. 아, 거기 사람들 많이 모여서 막 북적북적 하잖아요.
청계천은 저는 잘했다고 생각을 안 해요.
안 해요?
예, 왜 그러냐면, 아니, 도로 부분이 지금 다 망해버렸어.
이 삐딱 하실까? 그러면 자, 그럼 박원순의 그 서울고가에다 꽃 심어놓은 거는요?
도로가 마비되어버렸어. 그건 지정시장이 미친놈들이야.
<laughs>
누가 거기를 갑니까? 예?
더워서 못 가요, 여름에는?
그리고,
겨울에 추워서 못 가요. 거기 가면 얼어 죽어요, 아주 그냥.
아니, 저도 거기를 가보고 유심히 봤더니, 직장인들 거기서 밥 먹고 나서 그 산책을 한다 해가지고 홍보를 하니까 왔다 갔다 하는 사람 몇 있을 뿐이지.
<laughs> 예. <laughs> 네.
그것은, 참,
근데 우리가 그냥 간단하게 놀러 가는 거로 봤을 때, 사장님, 청계천 놀러 가실래요? 서울고가 놀러 가실래요?
청계천은 갈 수 있지만 <laughs> 서울만 가기 쉽죠.
<laughs> 나 안 가요, 거기 안 가.
예.
안 가. 예. 그리고 청계천의 단점이 딱 하나야. 폭우가 오면 노답이야. 네, 범람해버려요. 그게 노답이야. 폭우가 왔다가 그냥 쓸려가요, 그냥. 그게 단점이야, 그게. 다 좋은데. 그리고 발 담그면은 <laughs> 피부병 생기고.
청계천을 개발하는데 좀 아쉬운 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쉬운 게 뭐예요? 딱 한마디.
도로 부분을 세 개 차선씩은 양쪽으로, 그러면 양쪽 6차선이죠.
예. 예.
그 정도는 돼야 되고, 지금도 서울시에서 교통 단속을 철저히 해야 되고, 지금 보면 자전거 도로를 없애야 돼요, 거기에.
예. 네.
자전거하고 예, 같이 다닐 수 있게끔 하면 되는 거예요.
아, 그거 없애야 돼요. 없애야 돼. 자전거 도로가 그거 뭔 줄 알아요? 사고 유발하게 만들어. 사고 유발.
그러죠.
예. 사고 유발하게 해서 사고 유발.
잠깐만.